음악이
궁금해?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음악 이론은요.
바로 음이름과 계이름입니다. 악보를 보고 바로바로 노래 부르는 친구들이 부럽지 않으셨나요?
부러웠죠? 지금도 부러운거려. 어떻게 악보를 보고 바로 노래 부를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음이름과 계이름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음이름과 계이름이요?
네, 계이름은 조성에 따라 이름이 달라지는 이름이고 음이름은 변하지 않는 고유한 이름을 말해요.
조성에 따라 이름이 달라진다는 것이 어떤 뜻인가요?
짠! 음이름은 어느 곳에서든지 같은 이름으로 불러요. 다장조에서 음이름 다는 바장조에서도 다, 사장조에서도 다로 불리지요. 내가 집에서도 빌레, 학교에서도 빌레, 놀이터에서도 빌레인 것처럼요. 맞아요. 그렇지만 다장조에서 계이름 도는 바장조에서 솔, 사장조에서 바로 불린답니다.
아하, 그렇군요. 나는 엄마 아빠에게 아들, 우리 형에게는 동생, 이모에게는 조카인 것처럼 말이죠.
네, 맞아요.
그럼 음의 이름은 음 이름과 계 이름으로 두 개씩인 거네요?
맞아요.
질 수 없지. 나도 멋진 이름 하나 더 만들래요.
뭐라고?
뭐라고?